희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팔라딘 한 마리 있으시고, 그리고 디펜더, 이렇게 지금 두 가지 맛으로 지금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 지금 둘 다 전설이네. 와, 둘 다 전설이야. 대단한데? 자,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내용이 뭐냐면은, 지금 이분의 고민은 현재 1계정 이클라, 아까 보였다시피 지금 이거는 팔라딘이고, 지금 팔라딘 전설. 와, 아이템 맛이 지린다. 와, 울베에다가 잠깐만 아이템 지리는데? 지금 이거, 지금 이 캐릭에다가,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디펜더 같은 경우는 그것도 지금 전설이 떴죠. 레벨은 비슷하고요. 근데 지금 세인트가 너무너무 키우고 싶은데 전설이 너무 안 나오고, 워리어는 1트 만에 전설이 떠서 키우고 있는데 현재 조금 더 과금하려고 하는데 어느 쪽 먼저 집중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희원님 둘 다 키우실 예정인 거잖아요. 그죠? 지금 이 캐릭터 키우고 지금 디펜더도 키우고 지금 그럴 생각인 거잖아. 아바타. 자, 일단 전체적으로 좀 살펴볼게요. 74레벨이시고 36,800. 장비 같은 경우는 6울베, 스바르트 그림자 투구, 두라갑옷, 모네장갑, 브로크 신발, 칼날망토, 악세는 323, 32342, 그리고 캐시 악세는 6667, 공격력은 183이 나오시고 명중은 249, 249. 아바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의 탕그리스 지금 이거 있고, 와, 장판 많다. 장판이 지금 많이 깔려 있고, 탈것 같은 경우는 펜리는 지금 하나 있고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웅 장판이 상당히 많이 깔려 있습니다. 한 마리만 더 있으면 전설 도전 가능하고, 아이템 수집 같은 경우는 51%고, 각인은 치유량, HP, 명중, 공격력. 일단 여기부터 다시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고요. 스킬은 다 배우셨고, 명중, 치왕, 명중. 자, 일단은 이 팔라딘 캐릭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정도 스펙이 나오고, 일단 디펜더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디펜더는 지금 어느 정도 스펙인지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일단은 6짜리 노퉁, 이건 6짜리 노퉁이고, 아바타 같은 경우는 수호의 베어울프, 근댐 6%, 치왕 6% 옮겨 쓰고 있고, 지금 팔라딘 캐릭도 장판이 상당히 많이 깔려있는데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웅 장판이 상당히 많이 깔려있네요. 탈 것은 뭐 3개 똑같고, 어차피 탈 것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각각 다른 계정이었으면은 솔직히 굉장히 좋았을 텐데, 일단 한 계정에 지금 이렇게 두 가지 디펜더하고 팔라딘 캐릭을 키우시고 있고, 지금 둘 다 전설이 있으시고요. 근데 이번에 조금 더 과금을 할 건데 어느 쪽에 투자를 더 하는 게 맞는 건지 지금 그게 지금 궁금하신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세인트를 가장 하고 싶다며. 지금 세인트를 가장 하고 싶은데 지금 세인트 전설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그러는 거니까, 어차피 이번에 과금을 하실 거면은 이 priest에다가 과금을 하셔가지고 뭐 전설을 노려보시던지, 만약에 과금을 하신다면 어디에 투자하실 거예요? 이미 뭐 장비는 훌륭하시니까, 이미 뭐 장비는 다 장비는 훌륭하니까 컬렉도 지금 많이 되어 있으시고, 디펜에 장비 껴보라고? 한번 껴볼까? 일단 마을로 좀 가볼게요. 그러면 자, 일단 이렇게 끼면은 35,200. 전투력은 확실히 아까 팔라딘보단 떨어지네요. 확실히 팔라딘보단 떨어지고, 일단 무기 차이도 있고 하니까 지금 노퉁이라. 지금 만약에 과금을 하실 거면은 이 디펜더로 하실 거면은 열사풍 무기를 지금 이 디펜더 걸로 하신다는 거죠? 지금 여기에다가 지금 열사풍 무기를 만들어서 지금 키울지, 아니면은 세인트 priest에다가 투자를 해가지고 할지 지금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 20대 10이긴 해요. 그냥 어차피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지금 세인트니까 그냥 priest 쪽에 계속 투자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냥 priest 쪽에 투자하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장판도 더 많이 깔리기도 했고, 저도 개인적으로 priest 한 표 드릴게요. 길게 봤을 때는 그게 좋을 것 같아. 자, 현재 레벨은 76레벨이시고 전투력은 37,200 정도. 아이템은 8짜리 푸서 공사, 10 모래, 10 검모투, 6 브로크, 공허의 지배자 신발, 2 칼날망토. 악세는 43343, 캐시 악세는 올 6셋이고요. 세공작 같은 경우는 공격력 세팅 다 되어 있으시고, 전부 다 공격력.
치명타장 이렇게 해서 공격력은 201이 나오시고 명중 같은 경우는 273이 나오시네요. 명중은 273이 나오시고, 자, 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토르 6서버 스나이퍼입니다. 과금 500 정도 했는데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요즘 울베 맞추려고 재료 모아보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울베 만들어도 사실 300 이하로 투력이 올라가서 뭘 우선순위를 해야 할까요? 일단은 울베를 만드시려고 재료를 모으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자. 일단은 아바타 같은 경우는 전설, 전투의 베스틀라 1tier 스나예요. 치명타 확률에다가 치명타 데미지. 1tier 스나이퍼시고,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 이제 전설 한 번 더 도전 가능하고요. 탈것 같은 경우는 전설 탈것이 한 마리가 있으시고, 굴팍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마리만 더 있으면은 전설 탈것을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각인 같은 경우는 지금 치와, 오, 각인 잘 돼 있다. 각인 잘 되어 있으시네. 명중, 모뎀. 어차피 지금 공격력이 200이 넘어가니까 모든 데미지 효과 제대로 보죠. 마지막도 명중으로 깔끔하게 맞추셨고, 룰은 올 명중 세트, 봉인석은 777, 스킬 같은 경우는 9988 3388 3. 일단은 희귀 스킬 같은 경우도 3강까지 다 강화를 해주셨고요. 패시브는 5, 6, 순간 부축은 2강까지. 자, 재료가 지금 울베 맞추려고 좀 준비 중이고, 미결이 근데 다 창고에 있으시나? 아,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래, 일단은 무기는 울베로 맞추면 당연히 좋고, 다른 아이템 같은 건 뭐 건들 게 없어. 지금 상태에서는 건들 게 없고, 악세도 마찬가지로, 악세도 이 정도면 뭐 충분하고, 캐시 악세도 마찬가지고요. 각인도 훌륭하니까 뭐 딱히 손댈 건 없고, 아, 미결은 아직 멀었어. 아, 그래, 일단은 이것도 뭐 딱히 손댈 건 없고요. 각인도. 아이템 수집이 57%. 57%면은 이것도 웬만한 컬렉은 다 했다는 거죠. 지금 웬만한 컬렉션은 다 한 상태라, 아, 솔직히 진짜 이 상태에서는 전투력을 올리려면은 말 그대로 일단은 울베 바꾸든 무기를 바꾸든 아니면 이제 아바타하고 탈것 장판을 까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장판 까는 수밖에 없는데 솔직히 이 장판 까는 게 쉽지도 않고 또 이제 워낙에 많은 과금이 들어가니까 그냥 지금 뭐 울베 지금 만들려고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일단은 그냥 지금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차근차근 미결 모아가지고 울베 바꾸시고, 솔직히 이 이상 욕심내면은 과금이 많이 들어가는 단계라서 더 이상 과금을 하지 않으실 거라면은 그냥 이 상태로 리세마라 꾸준히 진행하시면서 전설 노려보시고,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보유 효과를 노려보시고요. 그거 말고는 지금 딱히 뭐 할 게 없습니다. 다 완벽하게 지금 다 되어 있어가지고 뭐 딱히 뭐 할 게 없네요. 어차피 지금 이제 한 마리씩 남았으니까 리세마라 먼저 하셔가지고 전설 먼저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전설 한 마리 더 뜨면은 이제 치확 2%, 공속 3% 올라가고, 탈 것 같은 경우도 한 마리만 더 뜨면은 치확 4%, 상태상 적중 2%, 여기서 상당히 많은 스탯이 올라가니까 일단은 전설을 먼저 도전을 하시고, 어차피 울베 만들려면 멀었잖아요. 미결도 아직 얼마 없으시니까 지금은 그냥 리세마라 진행하시면서 전설 도전하고, 그리고 울베 무기 바꾸시고, 그리고 이제 장판 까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